세계 최고 부자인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에게 최대 1조 달러, 우리 돈 약 1,400조 원 규모의 주식 보상안이 제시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테슬라 이사회가 머스크 CEO에게 내놓은 새 보상안은 향후 10년간 성과에 따라 12단계로 나눠 주식을 지급하는 구조입니다. 보상 규모는 최대 1조 달러, 우리 돈 1,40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되는데 이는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머스크가 보상을 받으려면 테슬라 시가총액을 현재 1조 1천억 달러에서 10년 안에 8조 5천억 달러까지 끌어올려야 합니다. 조건을 달성할 경우 머스크의 지분율은 현재 13%에서 최대 29%까지 높아져 사실상 절대적 영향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하지만 비판도 만만치 않습니다. 진보 성향 단체들은 직원 연봉 중간값이 5만 7천 달러에 불과한데 머스크가 파트타임 CEO로서 천문학적 보상을 받는 것은 터무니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월가 전문가들은 이사회가 머스크를 붙잡기 위해 과도한 보상을 약속했다며 기업 지배구조 훼손을 우려했습니다. 이번 안건은 오는 11월 테슬라 주주총회에서 표결에 붙여질 예정입니다. 머스크가 조만장자 CEO에 오를지 아니면 주주 반발에 부딪힐지 전 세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